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5월 3일 토요일 묵상과 기도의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하늘의 기쁨이 시간 시간마다 우리들 가운데에 흘러 넘치기를 축복합니다. 주님께서 주시는 은총의 말씀은 시편 119편 33절로부터 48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주의 율례들의 도를 내게 가르치소서. 내가 끝까지 지키리이다. 나로 하여금 깨닫게 하여 주소서. 내가 주의 법을 준행하며 전심으로 지키리이다. 나로 하여금 주의 계명들의 길로 행하게 하소서. 내가 이를 즐거워함이니이다. 내 마음을 주의 증거들에게 향하게 하시고 탐욕으로 향하지 말게 하소서. 내 눈을 돌이켜 허탄한 것을 보지 말게 하시고 주의 길에서 나를 살아나게 하소서. 주를 경외하게 하는 주의 말씀을 주의 종에게 세우소서. 내가 두려워하는 비방을 내게서 떠나게 하소서. 주의 규례들은 선하심이니이다. 내가 주의 법도들을 사모하였사오니 주의 의로 나를 살아나게 하소서.
여호와여, 주의 말씀대로 주의 인자하심과 주의 구원을 내게 임하게 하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나를 비방하는 자들에게 대답할 말이 있사오리니 내가 주의 말씀을 의지함이니이다. 진리의 말씀이 내 입에서 조금도 떠나지 말게 하소서. 내가 주의 규례를 받았음이니이다. 내가 주의 율법을 항상 지키리이다. 영원히 지키리이다. 내가 주의 법도들을 구하였사오니 자유롭게 걸어갈 것이오며 또 왕들 앞에서 주의 교훈들을 말할 때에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겠사오며 내가 사랑하는 주의 계명들을 스스로 즐거워하며 또 내가 사랑하는 주의 계명들을 향하여 내 손을 들고 주의 율례들을 작은 소리로 읊조리리이다.
시인은 생명의 말씀을 준행함으로 탐욕에 빠지지 않고 살아나기를 간구하죠. 그리고 진리의 말씀을 통하여 담대하게 답하며 자유롭게 걸어가기를 소원합니다. 그럼 먼저 생명의 말씀으로 살아나게 하소서 살펴보겠습니다.
17절로부터 24절 5연은 히브리어 다섯 번째 자음 헤로 시작합니다. 사람은 하나님의 법을 마음에 새기고 행하지 않으면 곁길로 가기 쉽죠. 그 곁길은 탐욕을 쫓고 허탄한 것을 따르는 삶입니다. 탐욕과 허탄한 것의 결국은 무엇이겠습니까? 죽음입니다. 왜냐하면 야고보서 1장 15절에도 나오는 것처럼 욕심은 죄를 낳고 죄는 사망을 낳기 때문이죠. 그래서 시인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름으로써 죽음에서 살아나게 해달라고 두 번이나 간구하고 있습니다. 37절, 40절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탐욕과 허탄한 것을 따르다가 죽음에 처하지 않도록 날마다 생명의 말씀으로 마음을 채우고 실천해야 할 것입니다. 두 번째로 자유롭고 당당하게 하는 진리의 말씀에 대해 알아볼까요? 6연 41절로부터 48절은 히브리어 여섯 번째 자음 와우로 시작하죠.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구원을 주는 진리의 말씀입니다. 진리는 옳고 바르기에 진리를 실천하는 자는 용기를 얻고 당당하고 자유롭습니다. 그래서 비방하는 자에게 당당하게 맞설 수 있죠. 왜냐하면 진리로 용기 있게 대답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어떤 환경에서도 자유롭게 걸어갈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진리는 옳고 바른 길이기에 이 길로 가면 된다는 확신이 있기 때문이죠. 진리는 우리를 자유롭게 합니다. 또한 왕 앞에서라도 진리의 말씀을 담대하게 말할 수 있죠. 왜냐하면 옳고 바른 진리를 왕이라도 행해야 복을 받지만 행하지 않으면 그 왕위가 끊어지기 때문이죠. 그러므로 시인은 진리의 말씀을 읊조리며 모든 환경 속에서 자유롭고 당당하게 걸어가기를 소원합니다. 우리 또한 진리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실천하며 나아갈 때 용기를 얻고 당당하고 자유로워야 하지 않겠습니까? 매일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 심령을 채우도록 애쓰도록 하십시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탐욕과 허탄한 것을 따르지 않도록 주님의 말씀을 저희에게 내리소서. 그 생명의 말씀으로 탐욕의 결과인 죽음에서 저희를 일으켜 살아나게 하옵소서. 또한 주님의 말씀은 진리의 말씀이오니 그 진리의 말씀을 가슴에 채워 진리가 우리를 자유롭고 당당하게 함을 크게 경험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